아니 근데 얘들아, 나 인스타 릴스로 또 못된 거 배워왔어. 얘들아, 나 해도 돼? 한번 해볼게. 나 이렇게 생겼는데도 나랑 헤어질 거야? 아니 어떤 남자 아이돌이 하더라고. 머리 딱 쓸어넘기면서 나 이렇게 생겼는데 나랑 헤어질 거야 이렇게. 아니 어떤 남자 아이돌이 하더라고. 그래서 나도 저거 이따가 한번 해봐야지 이러고. <laughs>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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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스타 나 금지당했어. 다시 다시 머리를 잘못 제낀 것 같아. 다시 해볼게요. 나 이렇게 생겼는데도 나랑 헤어질 거야. 아니 그게 아니라, 아 씨발 혓바닥 꼬였어. 아 짜증나. 얘들아, 내가 오늘 네일을 받고 왔는데 여러분 잘 들어봐봐요. 처음 가는 곳이었는데 그 네일 해주시는 분이 나한테 그러시는 거야. 아 근데 고객님은 뭐 무슨 일 하시는데 그렇게 뭐 되게 왜 이렇게 예쁘게 생기셨어요? 어쩌고저쩌고 막 이런 막 얘기 이렇게 하다가 자기 단골 손님 중에 맨날 이제 회원권을 끊고 오시는 분이 있대. 근데 아니야, 공사 느낌이 아니야. 들어봐. 아니라니까 얘들아. 얘들아! 나 공사 안 당했어. 나 회원권 안 끊었어. 아무튼 그래서 얘들아, 자기가 이제 단골 손님이 있는데 그 단골 손님이 그 남자친구분이 항상 와가지고 결제를 해주신대. 그래서 남자친구분이 와서 결제를 해주시는 날에는 그 여자분이 제 회원권 차감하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를 한대. 그러면서 그거를 가지고 되게 멋있다는 거야. 대단하다고 멋있다고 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그게 멋있어요? 이러면서 되게 별론 것 같은데? 이랬는데 되게 멋있대. 그 여자가 멋있대. 그 여자가. 그러면서 나한테 그러면 회원님은 뭐 연애하고 막 이러면 남자친구분한테 데이트 비용 쓰실 수 있으세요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<laughs> 순간 아니 이게 무슨 질문이야? 당연하죠. 이랬는데 진짜요? 이러는 거야. 아니 그래가지고 내가 여쭤봤는데 나이가 좀 있으신데 연애 경험도 많이 없으시대. 그래서 내가 내 추측은 내가 봤을 때 그 손님한테 약간 그 이상한 주입식 교육 당한 것 같더라고. 그치 얘들아, 내가 이상한 거 아니지? 약간 얘기 듣는데 아니 씨발 이 정도면 내가 이상한 건가? 아무튼 그거를 되게 엄청 그 여자분이 뭐 엄청 뭐 대단하고 엄청 뭐 예쁘고 막 그렇대. 근데 대단한 남자들만 만나는 것 같대. 근데 그 남자친구분이 마지막 결제할 때 총 20만 원이 나왔는데 그 20만 원을 할부해달라고 했다는 거야. 그 여자는 능력이 있고 굉장한 미모의 여성이야. 그 여자는 엄청난 능력자인 남자들만 만난다고 얘기를 했대. 그 남자친구라는 분이 항상 결제를 해주러 와. 근데 마지막 결제하는 날 20만 원이 나왔는데 할부를 해달라고 했대. 말이 안 되죠. 그리고 심지어 제 회원권 끊지 말고 남자친구한테 결제 받아주세요 라고 시킨대. 근데 그게 너무 대단하고 멋있대. 막 남자가 막 어디 막 기업 아들이고 막 그렇대. 이 말이 앞뒤가 하나도 안 맞잖아. 그래가지고 내가 듣다 듣다가 근데 그 여자분 되게 별로신 것 같아요. 내가 이랬거든. 그래, 우선 자기 네일값을, 아니 근데 만약에 너무 sweet하게 그 정말 남자친구가 해주고 싶어가지고 뭐 해주는 거면 너무 보기 좋지만, 남자친구 오면은 제 회원권 끊지 말고 남자친구한테 받으세요 이렇게 얘기를 뒤에서 한 것도 솔직히 좀 <laughs> 그렇고. 나한테 그러시더라고. 아니 원래 회원님처럼 예쁘시면 되게 내가 이 정도는 받아야 된다라고도 생각하고 좀 대우받고 막 이런 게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런 거 되게 멋있던데. 이래서 그게 무슨 약간 좀 잘 모르시는 것 같기는 하더라. 아니 근데 나는 옛날에 이런 여자친구 네일하는 거를 뭐 기다려준다 했나 어쩐다 했나. 아무튼 그래서 내가 아니 그거를 왜 기다려달라고 해? 왜? 아니 그거를 왜 기다려? 너무 매너 없는 거 아니야? 아니 3시간 동안 그럼 뭐 하라고 남자친구는. 데이트 중에 네일 받으러 왜 가는 거야? 데이트 중에 왜 때도 밀러 가지? 나 때 좀 밀고 올 테니까 밖에서 좀 기다려줘. 이러고 때도 밀러 가지? 데려다 주는 건 인정인가요? 아, 뭐 그 정도는 뭐 사랑하면 데려다 줄 수 있지만. 아니면 뭐 이 정도는 괜찮아. 예를 들면 어차피 나 할 거 없어서 그냥 뭐 내가 기다려줄게. 뭐 이런 것도 괜찮은데, 이제 누가 봐도 남자친구가 기다려주기 너무 싫어하는데 날 사랑하는데 나를 위해서 그 3시간도 못 기다려줘? 난 진짜 너무 서운해. 서운해. 왜 못 기다려줘? 심심한데 나 진짜 자기 보고 싶어요. 나 자기랑 같이 해주는데. 이런 스탠스면 쳐맞아야지. 뭐 아무튼 그래가지고 순간 내가 오늘 딱 그 생각을 했거든. 아니 이게 무슨 질문이야. 내가 딱 그 생각을 했거든. 근데 역시 내가 이상한 게 아니었어. 아, 나 순간 진짜 거기서 진짜 얘기 듣는데 내가 되게 이상한 사람 된 것 같더라고. 내가 요즘 유튜브에 영상을 진짜 많이 올리잖아, 얘들아. 최근에 댓글이 엄청 많이 달린 게 이제 내가 목소리 떨리는 거가 또 불편하신가 봐. 아, 근데 사실 나도 목소리 떨리는 거 좀 스트레스 받거든? 근데 내가 이거를 스트레스 받고 내가 이런데 이런 걸 미워하고 싶지 않아서 그냥 뭐 이런가 보다. 뭐 병원 갔는데도 어쩔 수 없다는데 어떡해. 그렇다고 해서 내가 말을 해야 되는데 이것 때문에 말을 뭐 사릴 순 없잖아. 아, 나 지금 너네 웃겨줘야 되는데. 제가 방송을 하면서 목소리가 떨리는 게 어쩔 수가 없는 게 방송 텐션에 의해서 제가 가진 성량이 이만큼인데 제가 이만큼을 쓰려고 하다 보니까 목소리가 떨리는 거거든요. 열심히 하는구나. 아니 진짜 성량도 작고 성대도 요만한 애가 요만큼 해보겠다고 애쓰는구나 하고 좀 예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쁘게 좀 봐주세요.
무서운데 어떡해요. 뭐 귀여운 거 배틀 떠보자는 거니? 19살 대 29살이니? 리아도 천둥번개 너무 무서워가지고 혼자 못 자겠어. 오들오들 호들호들 떠져. 너무 떨려가지고 이빨이 그냥 태한테 후루룩. 너무 떨려가지고 이빨에 트스스스스스 떨었더니 이빨이 그냥 태한테 후루루루. 아, 무서워. 아, 씨발 존나 무서워. <laughs> 천둥번개에 물 오들오들 탄탄 후루루루 떨고 있는 리아 언니의 머리색은 갈색. 오리야, 천둥번개보다 혹시 언니가 더 무섭니? 그런 거니? 지금 너무 무서워요.